초계기 관련 한일 갈등에 대해서 이제 미국이 중재를 하고 한미일 간의 협의를 진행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국방부에서는 뭐 어떤 입장을 갖고 계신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기본적으로는 저희가 한일 간의 실무 체계에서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증거를 가지고 협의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기본 입장이고요. 그리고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대화의 문은 항상 열어놓고 있습니다. 또 미국이 또 그렇게 한미일 간의 동맹 문제도 중요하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있다면 뭐 또 해야 될 부분이 있겠죠.
한미일 간의 협의가 진행이 된다면 국방부도 그거에 참여해서 적극적으로 이제 논의를 할 의사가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그 사안에 대해서 이제 진행되는 상황을 좀 봐야 되겠지만 저희는 대화로 풀어가야 된다는 점에는 동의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추가로 영상을 공개할 계획은 아직은 없고요. 그 공개 조작됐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추가로 또 증거 자료를 드렸습니다. 그 사안에 보면은 고도 피트 부분에 나와 있죠. 공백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200, 3300 분명히 나와 있기 때문에 조작하거나 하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네, 그래서 말씀드렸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는 한일 간에 협의할 문제지만 한미일 동맹 차원에서 또 고려할 사안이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뭐 검토를 해봐야 될 부분이 있겠죠.
이게 비공개 회동이었잖아요.
비공개였습니다.
비공개는 누가 먼저 요청한 건가요?
그거는 양측에서 같이 하는 부분이니까 어느 측에서 먼저 요청하고 이런 부분은 중요하지 않고요. 합의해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합의라는 게 이제 누가 먼저 이제 제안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 부분들은 뭐 서로 있을 수는 있죠. 예.
그러니까 뭐 비공개로 해야 될 이유가 있는 건가요?
많은 회의 가운데는 공개하는 것도 있지만 실제적으로 비공개로 진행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내용 자체야 비공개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 오고 가는 것 자체 또 비공개가 된 게 이유가 있나요?
네네. 아, 일정 자체요? 예, 예. 그 일정에 대해서도 뭐 밝혀서 언론하고 취재할 필요가 있다면 저희가 공개적으로 밝히지만 이 사안은 뭐 그냥 진행되어지고 관례적으로 또 신년에 인사 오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일정 자체를 공개하지 않은 것은 그런 이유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해리스 대사가 이제 국방부 장관 만난 이후에 외교부로 갔단 말이에요. 그 정도면은 단순히 말씀하신 것처럼 관례적으로 방문한 목적 외에 다른 게 있다라는 관측 가능한 상황에서 사람들 관심이 많은데 여기를 비공개로 한 일정을 비공개로 한 이유가 단순히 그냥 관례적이었다. 그래서 비공개를 했다 이겁니까?
관례적인 것도 있고 양측 간에 뭐 굳이 공개할 필요가 없겠다라고 판단을 하면 비공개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국방부가 그렇게 판단한 이유는 뭐예요?
서로 간에 협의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양측이 그렇게 판단을 한 건데 국방부에서는 우리도 그게 옳다라고 판단을 하신 거잖아요.
네. 같이 얘기하는 부분이니까 어느 한쪽의 의견이 있으면 그걸 수렴해서 같이 하는 부분이 있죠.
예, 그러니까 국방부에서 이걸 비공개로 하는 게 낫겠다라고 판단한 근거는 뭡니까?
예. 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협의를 통해서 한 것이다.
그러니까 협의인데 국방부에서도 이제 입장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우리 쪽에서도 이걸 비공개로 하는 게 낫겠다라고 판단하신 건데 그 이유가 뭔지 좀 알고 싶은 거예요.
네네. 협의를 할 때 보면 상대방의 의견도 수렴하면서 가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비공개로 하기로 한 겁니다.
그럼 거기서 미국에서 요청을 한 겁니까?
양측 모두의 협의에 따른 겁니다. 네. 추가적인 질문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서태평양 안보회의처럼 다자회의체를 통해서 해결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시는 건가요?
네, 거기에서는 저희가 재발 방지를 위한 필요성이 있으면 논의한다고 말씀드렸고요. 한미일의 부분에도 저희의 기본 입장은 한일 간의 협의를 통해서 하는 부분이지만 한미일에서 미국에 관심이 있는 부분이 있으면 그것도 저희가 또 같이 고려해 볼 사안인 거죠. 딱 잘라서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항상 대화의 문을 열어놓고 또 실무 협의해야 된다는 입장에는 변함이 없습니다.